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드디어 쌍수하러 서울에 갑니다. 이날이 오기까지 참 오래도 걸렸고 수많은 시련들이 있었네요. 사실 지난 영상에서 재수술 결정을 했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일이 생겨서 다른 병원 상담을 좀 더 다녔어요. 그리고 마침내 결정을 내려서 이렇게 쌍수하러 가네요. 댓글들 보면서 위로해주신 분들이 참 많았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첫 영상은 고민 끝에 내렸습니다. 워낙 그 영상과 두 번째 영상 온도차가 커서 악플 달리는 게 좀 무섭더라고요. 다시 보면 혼자 울고 있는 영상이라 그냥 더 많은 분들이 보기 전에 내렸습니다. 덕분에 첫 영상이 12만 조회수를 찍어봤네요. 사실 어디서 재수술을 했는지도 알려드리고 싶은데 늘 생각지도 못한 반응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붓기가 좀 빠지고 눈이 자리를 잡고 성공하면 공개해볼게요. 이번에 수술 받은 병원에서 찍은 영상도 있는데 병원 내부 보이면 쉽게 유추할 것 같아서 그 영상은 나중에 또 올려볼게요. 어쩌다 보니 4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을 얻게 되었어요. 일단 이번 수술 결과는 어떻게 나오든 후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제가 내린 최선의 결정이었거든요. 여러가지 의견과 조언 그리고 위로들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제가 영상에서 그렇게 운 이유는 눈이 망해서도 있지만 저는 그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병원에서 보인 태도 때문에 힘들었습니다. 병원이 수술을 잘했고 못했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가 발생했을 때 병원의 대처에 많이 실망하고 힘들었었던 거예요. 뭐 제가 멘탈이 약한 부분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런 영상을 만든 이유는 두 가지였어요. 첫째는 제가 너무 힘들어서 위로받고 싶다는 마음과 둘째는 저처럼 잘못되는 분들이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올렸습니다. 지금은 재수술해서 너무 좋고요. 부디 겹상이 다시 안 생기길 기도하고 있습니다. 구독해두시면 앞으로 제 눈의 여정과 제 인생 여정을 함께 하실 수 있어요. 구독해주신 분들, 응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진심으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